내일 근데 많이는 안 먹고 조금만 먹을 거야.
아.
본 적 없다고 하지 않았어?
단풍 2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첫날부터 여수로 떠납니다. 걱정입니다. 먹을 거 많은데 많이 먹으면 안 되고 식단대로 식사를 할 수가 없어요. 여행지에 왔기 때문에 또 그냥 식당에 왔습니다. 일반식. 이걸 또 참기가 또 우리 가족들이 이렇게 왔는데, 예, 그래도 풀만 먹어야죠. 밥 조금이라. 양배추. 양배추. 먹어봐야 아는 맛이다는 틀린 말이에요. 아는 맛이라 무섭다. 지금 땀이 비 오듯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찔 때 편했지? 빼는 것도 힘드네요. 이거 안다. 펌핑해가지고 팔이 안다. <laughs> 여러분들은 이제 악화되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ive commerce 하러 스케줄하러 왔습니다. 여기 현장을 보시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자, 많은 스태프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희가 이거 판매하면서 요리를 혹시 하나요?
네.
어떤 요리예요?
제육볶음.
제육볶음이요?
빨갛고 맛있는 제육볶음.
제가 맛을 봐야 되는 거죠? 아하, 자, 토스트도 있고요.
토스트도 있고.
제육볶음에 토스트에 지금 오늘 완전 오늘 망하게 생겼네요. 저도 최대한 다이어트에 방해되지 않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집에. 자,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디톡스 데이여가지고 한약. 자, 건강해지는 맛. 생식이에요, 생식. 그리고 저지방 우유.
그나마 다행인 건 맛이 역하지가 않아요. 약이든 편식이든. 밤에는 채소를 먹으려는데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하지마.
자, 같이 할 거예요?
같이 해봐. 응.
방울토마토와 오이를 준비했습니다.
오이도 준비했어.
맞아, 오이도 준비했어요. 유준이 약 좋아해요?
네.
약 좋아해요?
딸기맛 약.
딸기맛 약이요?
네.
아빠 건 딸기 맛이 아니에요.
네. 이거 먹어. 응.
사람이 이렇게 생으로 먹는 거예요? 토끼가 먹는 거예요?
토끼.
아빠가 좋아요?
네.
왜 좋아요? 깨질 수도 있어.
알겠어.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요.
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코어 근육에 좋은 운동이죠. 플랭크. 저는 하루에 1분씩 합니다. 이게 뭐 얼마 안 되는 것 같지만 1분씩 10일이면 10분을 하게 되는 거고요. 30일이면 30분을 하는 게겠죠. 자, 아, 정말 1분이 정말 우습게 벗어났네. 카메라에 다 잘리는 것 같아. 1분. 9, 8, 9, 10. 아, 30분 홈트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참 힘드네요. 계속 끝까지 화이팅! 뿅!
지난주 수요일부터 휴가였거든요. 다음 주 8월 9일 화요일에 자유. 도비 프리.
이게 뭐야?
거기에 개그맨 두 분 나오신 거예요. 송영길님, 정승환님. 다른 분들 다 일반인. 한 분은 숭이어트라고 유튜버 계시는데 운동하니까 좋아. 그러니까 운동하려고 일찍 일어나는 게 뿌듯해. 출근하려고 일찍 일어나는 건 뿌듯하진 않잖아.
약간 생산적인 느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나, 둘, 동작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잡니다. 시키고 수축, 이완, 수축. 잘하셨어요. 여기까지 오시는 거. 네. 승모근부터 해서 어깨, 상체.
오늘은 비가 오는데 부침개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또 마침 집에 부추도 있어가지고 순간 부침가루랑 부추랑 만나게 할 뻔했어요. 근데 벌써 무너지면 안 되니까. 촬영할 때는 화장을 조금 많이 하기 때문에 평소에는 되도록 화장을 안 하려고 해요. 피부도 많이 망가지고 귀찮은 것도 있고.
Nope.
빗소리가 엄청. 내일은 날씨 좋으면 좋겠다. 벌써 조금 살이 빠진 건가? 보조개가 오늘따라 더 깊어 보이네? 죄송합니다. 정신 못 버텨요.
안녕하세요. 첫 영상이네요. <laughs> 오프닝도 찍고 했는데 인터뷰 때는 뭐 제가 1등 할 거니 말 거니 하고 말했는데 잘 모르겠네요. 사람들이 얼마나 잘할지. 아직 일주일이 되지는 않았지만 1.5kg가 벌써 빠졌어요. <laughs> 한 달 동안 일주일에 한 3kg씩만 빼면은 <laughs> 얼마나 좋을까요?
저는 점심을 먹으러 가려고 나왔습니다. 급뺀열차 진행하는 한 달의 기간 동안에는 제가 밥을 따로 먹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샐러드 같은 걸 파는 매장을 찾았는데 밥 맛있게 먹고 걸어가는 길인데 너무 머네요. 동네 골목인데 사무실이 여기 있어요. 집이랑 학교밖에 없어서 뭐 먹으러 가려고 해도 멀리 멀리 다녀야 돼서 오히려 좋아. 적당히 찍을 만큼 찍은 것 같으니 끄겠습니다. 바이. 퇴근하고 집에 와서 옷을 좀 편하게 갈아입었고요. 미션을 하기 위해 녹화를 켰고요. 일단 1주차에는 운동을 이렇게 할 계획입니다.
너무 누워서 타는 것 같아.
누워서 타면 어때? 아니, 근데 밥 먹고 타야겠다. 배고파서 안 되겠다.
아, 뭐야. 두부 유부초밥.
초콜릿 어디 갔어?
히히.
아, 진짜.
자, 먹어. 자, 한 입만 먹어봐.
난 달달한 거 싫어해. 이번 주는 홈트 해야 돼. 30분짜리. 이거 22분. 오, 오.
나의 단짝 파트너와 운동합니다.
안녕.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 브이로그를 찍었었어야 되는데 찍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운동 마치고서 잠깐 시간을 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가는 중이고 가는 길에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먹고 싶어요. <laughs> 집까지 언제 가나 생각 중입니다.
자, 이거 앵글 잘 잡아야겠다. 이거 내 티셔츠에 오늘 판매될 해야 할 상품 이름이 적혀져 있기 때문에 뭐 뒷광고 논란에 휩싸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얼굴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지금 영길 씨하고 다이어트 프로 하고 있거든요. 체중만 빼는 게 아니고 미션을 수행을 해야 돼요. 하루에 30분씩 홈트를 매일 해라. 뭐 이런 귀찮은 미션들이 있어요. 누가 더 성공할 것 같아요?
저는 승환님.
아, 우리 작가님은 저, 그리고 우리 PD님은?
저도 승환님.
왜? 이유를 들어보고 싶어요. 왜 내가 나만 있어서 그러나? <laughs> 이유가 있을까요?
저저번 주에 저희 촬영했잖아요.
네.
그때보다 확실히 살 진짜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죠. 네, PD님 왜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영길이보다는?
영길님 팔로우 했는데 음식 사진.
네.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영길 씨는 지금 다이어트 시작과 동시에 지금 여수로 가족여행을 떠나질 않나 아주 그냥 이상한 짓을 많이 하고 다니고 매일같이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프로 들어오기 전보다 더 잘 먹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 영길 씨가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은 영길 씨랑 하필이면은 스케줄 좀 겹쳐가지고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도착을 했습니다. 자, 영길 씨, 지금 뭐 다이어트 잘 되고 있어요?
빼고 있습니다.
몇 킬로 빠졌어요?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한이어서 쟀을 때보다 한 3kg 빠졌어요.
3킬로?
먹을 게 너무 많은데 진짜 참았어. 약 처음 먹을 때 먹어야 되는 식단 있잖아요. 뭐 야채 김밥 이런 거.
네. 네네.
그런 거 안 먹고 여행 갔다고 그냥 돌아오자마자 너 디톡스부터 해라.
그쵸. 저는 생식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톡스.
네, 네.
거기다가 토마토, 방울토마토.
토마토 500개 뭐 이런 건가요?
아니. 양껏 먹고 싶어도 맛이 없어.
아, 영길 씨랑 저랑 이제 스케줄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뿅!
지금 편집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이 디저트. 다이어트 중이긴 하지만 진짜 딱 한 입만, 두 입만 더 먹으려고요. 당도 좀 떨어졌는데 좋네요. 두 입만 더 먹으려고요. 당도 좀 떨어졌는데 좋네요. 이 정도면 먹어야겠다. 진짜 다이어트 최고의 적은 나 자신이 맞는 것 같아. 제가 먹는 걸 보면 그게 너무 먹고 싶단 말이에요. 돌베개집 너무 가고 싶어서 동생한테 사실 연락을 했어요. 술 안 먹고 고기만 좀 몇 점 먹겠다. 다행히도 돌베개집이 휴무예요. <laughs> 그거 아니었으면 갔을 것 같아. 생각보다 쉬울 줄 알았는데 다이어트가. 근데 아씨 오늘 해봤자 뭐해. 내일 어차피 먹을 건데. 이 생각 때문에 이 사람이 조금씩 나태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내일까지는, 내일 근데 많이는 안 먹고 조금만 먹을 거예요. 진짜 본격적인 게 시작될 것 같아요. 닭이라서 살 안 찌지 않냐? 탄수화물 안 먹으면 되잖아. 탄수화물 안 먹으면 되잖아. 아. <laughs> 본 적 없다고 하지 않았어? 짠. 아씨, 그냥 오늘까지 먹을란다 맘 편하게. 내일 또 다시 시작하면 되지. 반품? 반품 2개. 야, 근데 이거 감바스 냄새 어때?
맛있겠지?
약간 합격인데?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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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 멍멍멍멍멍. 오, 얼추 이런데.
내일 근데 많이는 안 먹고 조금만 먹을 거야. 이렇게 술을 먹으면 이게 이렇게 돼요. 먹는 것까지는 좋아. 근데 해장을 하기 위해서 또 뭘 먹어야 된다는 게 그것 때문에 이제 술을 먹으면 안 돼. 속이 안 좋고요. 안 좋아요, 지금. 진짜 맛있다. 찍어가지고 이게 스리라차 소스를 먹으니까. 이 집 잘하네. 진짜 다이어트만 아니었으면 아주 혼쭐 내줬을 텐데. 아니, 저 사람은 다이어트 하는데 왜 저렇게 먹어? 라고 생각하시겠죠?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어제 1차에서만 좀 많이 먹고 안주를 2차, 3차에서는 거의 안 먹었어요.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벌써 배가 부르거든요? 저는 이제 밥도 먹고 했으니까 좀 편집을 해볼게요. 정주호 트레이너님께서 제 근육량을 보시더니 저는 그냥 하루 종일 앉아있거나 하루 종일 누워있는 정도의 근육이라고 하셨거든요. 아무튼 지금 너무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래서 사람은 술을 먹으면 안 돼. 그냥 10시까지만 누워있다가 운동이나 할까? 편집은 내일부터 하고. 10시 반까지만 누워있다가 오늘 하루는 좀 내일을 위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미션 내용은 데일리 미션하고 개인 맞춤형 주간 미션도 있습니다.